이삭이 양과 소떼로 번성하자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하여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까지 흙으로 메워버렸다. 사람들은 두려움과 질투로 이삭을 밀어냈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시기 질투 속에서도 자신의 일을 멈추지 않으셨다. 사람이 우물을 메워도 하나님은 그 아래 흐르는 샘을 여전히 살아있게 하신다. 그분은 인간의 시기보다 강하시며 억울한 자의 길을 스스로 지켜내시는 분이시다. 아비멜렉은 말했다. 네가 우리보다 강하니 우리를 떠나라. 이삭은 억지로 머물지 않았고 그랄 골짜기로 옮겨 장막을 치고 묻혀있던 우물을 팠다. 샘물이 솟았으나 곧 그랄 족속 사람들과 다툼이 일어났다. 그 우물은 에섹이라 불렸다. 다시 다른 우물을 팠지만 또 대적이 일어났다. 그 이름은 싯나라 불렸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툼 속에서도 이삭의 마음을 지키셨다. 억울함보다 순종을 선택하게 하시고 멈추는 대신 옮기게 하시며 포기 대신 믿음으로 기다리게 하셨다. 그분은 싸움을 멈추게 하시는 평강의 주님이셨다. 이삭이 또 다른 우물을 팠다. 이번에는 다투는 자가 없었다. 그는 고백했다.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번성하리로다. 이삭은 이 우물을 르호봇이라고 불렀다. 이것은 이삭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신 결과였다. 하나님은 억울함의 자리를 지나 다툼의 자리를 지나 마침내 넓은 르호봇으로 이끄셨다. 하나님은 언제나 싸움이 아닌 순종의 길 끝에서 평안의 땅을 예비하신다. 이삭이 브엘세바로 올라갔다. 그 밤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겠다. 수많은 시기 질투와 다툼 그리고 대적. 사람은 이삭을 외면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찾아오셨다. 그분은 다투지 않는 자를 높이시고 양보한 자의 빈자리를 자신의 임재로 채워주신다. 그 후 아비멜렉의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을 데리고 찾아왔다. 그들은 말했다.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우리와 언약을 맺자. 하나님은 이삭을 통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셨다. 싸움을 멈춘 이삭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증거되었다. 다툼은 잔치로 바뀌었고 배척은 언약으로 바뀌었다. 이삭은 잔치를 베풀고 그들은 평안히 돌아갔다.
그날 이삭의 종들이 와서 말했다. 우리가 물을 얻었습니다. 그 우물의 이름은 세바. 그 성읍은 브엘세바라 불렸다. 그 우물은 이삭의 손으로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솟구친 자리였다. 하나님은 막힌 곳에서도 일하시고 싸움 속에서도 말씀하시며 억울한 자리에서도 우리를 안아주신다. 인생이 막힐 때 우리의 손은 삽을 들지만 우리를 넓히시는 손은 하나님이시다.